안녕하세요. 대학 입시정보 메신저 만들래예요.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모집 대구, 경북, 경산지역 입학정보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대구, 경북, 경산지역 열 개 전문대학 안내 및 모집 일정과 모집 인원, 전형 방법, 지원 전략, 개설 전공, 보건계열 입시 결과예요. 먼저 이천이십사 학년도 전문대학 모집 일정과 모집 인원입니다. 전문대학과 유사한 기관들이 있는데요. 바로 전공대학, 폴리텍대학, 직업전문학교들이에요. 전문대학은 고등교육법상의 대학으로 전문학사, 학사, 전문기술 석사를 취득할 수 있고 국가장학금 역시 일, 이 유형 지원 모두 지원이 가능해 차이가 있습니다. 다음은 전문대학 대학 전공 분야 모집 인원 현황이에요. 전국의 전문대학에서 선발하는 인원을 분야별로 표시했는데요. 올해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입에서는 푸른색으로 표시된 디자인, 뷰티, 생활체육, 농림, 수산 등의 분야에서 모집 인원이 증가했어요. 이어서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모집 전형 일정에 대해 안내해드릴게요. 전문대학은 일반 대학과 달리 원서 접수 시작일과 마감일을 모두 동일하게 실시하고 있고 합격자 발표와 합격자 등록 기간은 일반 대학과 같은 기간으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수시모집 접수 기간은 일반 대학과 달리 일 차와 이 차로 나누어 두 번 접수하고요. 수시 일 차 접수 기간은 구월 십일일부터 시월 오일까지이고 수시 이 차 접수 기간은 십일월 십일부터 십일월 이십사일까지예요. 정시 모집 접수 기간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일부터 일월 십오일까지 실시합니다. 하지만 합격자 발표와 등록은 일반 대학과 같은 기간으로 운영하고 있어요. 수시 모집 일정에 있어 대학마다 마감 시간이 다르다는 것을 알아두시기 바랄게요. 대부분 대학이 이십사 시 정각에 마감하지만 대학에 따라 차이가 있고 대학별 고사도 중복되는 기간이 있으니 원서 접수 시에 꼭 확인해 주세요. 대구, 경북, 경산 지역 전문대학의 수시 일 차 원서 접수 마감 시간은 대부분 이십사 시까지이지만 영남외국어대 십팔 시, 수성대는 이십일 시, 대구보건대와 대경대는 이십삼 시 오십구 분이오니 원서 접수 마감 시간도 유의하시기 바랄게요. 이어서 전문대학 원서 접수 일정에 대해 정리해보겠습니다. 진학하기가 가장 쉬운 수시 일 차 모집은 정원의 팔십오 점 사 퍼센트를 선발하며 구월 초부터 원서 접수가 진행되는데요. 수시 이 차 모집은 정원의 십일 점 팔 퍼센트 내외를 선발하고 십일월 초부터 원서 접수가 진행돼요. 수시 일 차 또는 수시 이 차에 합격을 하면 정시 모집에 지원할 수 없으니 주의하시기 바랄게요. 대구, 경북, 경산 지역에는 총 열 개의 대학이 있는데요. 계명문화대, 대구공업대, 대구과학대, 대구보건대, 수성대, 영남이공대, 영진전문대, 대경대, 영남외국어대, 호산대고요. 수시 모집에서 입학 정원의 구십칠 점 이 퍼센트를 선발하는데요. 특히 수시 일 차 모집에서 대부분을 선발하니까요. 수시 일 차 모집부터 적극적인 지원 전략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대구 경북 경산지역 수시 일 차 모집 면접 실기고사 일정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할게요. 수시 일 차의 경우 시월 칠일 수성대가 면접을 시작해서 칠에서 팔일에는 계명문화대와 대구과학대가, 시월 십일일에는 영남외국어대, 십삼일에는 호산대, 십삼에서 십사일은 계명문화대, 대구보건대, 대경대, 영진전문대가 면접을 실시하고요. 계명문화대, 대경대, 영진전문대는 같은 일자에 실기고사도 함께 실시해요. 십사에서 십오일에는 영남이공대가 면접을 실시합니다. 이어서 대구, 경북, 경산 지역 수시 이 차 모집 면접 실기고사 일정도 살펴볼게요. 십일월 이십구일에는 영남외국어대, 십일월 삼십일에는 호산대, 십이월 이일에는 계명문화대, 대구공업대, 대구과학대, 대구보건대, 수성대, 영남이공대, 영진전문대가 면접을 실시하고요. 같은 날에 계명문화대, 대구과학대, 영진전문대는 실기고사도 함께 실시해요. 마지막으로 십이월 팔일에는 대경대가 면접과 실기고사를 실시하는데요. 대학별 면접고사와 실기고사 일정은 학과별 전형별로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반드시 해당 대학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수시 모집 대학별 전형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계명문화대는 일반고, 특성화고 정원외 전형의 호텔 관광서비스과, 항공여행서비스과, 생활체육학부는 학생부 육십, 면접 사십으로, 공연음악학부는 학생부 사십, 실기 육십으로 학생을 선발하고요. 그 이외의 학과는 학생부 팔십, 면접 이십으로 선발해요. 비교과 전형과 성인 학습자 전형의 공연음악학부를 제외한 학과는 면접 백으로, 공연음악학부는 실기 백으로 선발하고요. 간호학과의 경우 수능에서 영어 영역 사 등급 이내라는 최저 학력 기준을 두고 있습니다. 대구공업대는 대학 자체 기준 전형은 면접 육십, 서류 사십으로, 비교과 전형은 학생부 삼십, 면접 칠십의 비율로 선발하고요. 전문대졸, 재외국민, 기타 외국인, 북한 이탈주민 전형은 서류 백으로 학생을 선발해요. 서류에서는 학생부의 교과 및 비교과 평가와 자기소개서와 추천서를 평가하는데요. 최저 학력 기준은 별도로 두고 있지 않아요. 대구과학대는 일반고, 특성화고, 농어촌, 기초생활수급자 전형에서 뮤지컬 연기과는 학생부 팔십, 실기 이십으로, 그 이외의 학과는 학생부 팔십, 면접 이십으로 선발하고요. 대학 자체, 성인 재직자, 특성화고 등을 졸업한 재직자, 대학 졸업자 전형은 뮤지컬 연기과는 실기 육십, 서류 사십, 그 이외의 학과는 면접 육십, 서류 사십으로 선발합니다.
일반고 전형의 간호학과는 수능 두 개 영역의 등급 합이 십 등급 이내라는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두고 있어요. 대구보건대는 일반고, 특성화고, 대학 자체 기준 전형에서 임상병리, 방사선, 치기공, 치위생, 물리치료, 안경광학, 작업치료, 환경보건, 식품영양, 반려동물, 간호학, 유아교육과, 그리고 농어촌, 저소득층 전형에서 학생부 백으로 선발하고요. 면접에 참여 시 칠 퍼센트의 가산점을 추가로 부여합니다. 해당 전형의 그 이외 학과는 학생부 육십, 면접 사십으로 선발하는데요. 대학 자체 기준 전형에서는 학생부 이십, 면접 팔십으로, 고교 연계교육 협약 전형은 서류 백으로 학생을 선발해요. 일반고 전형의 간호학과에서는 수능 최저 학력 기준으로 국어, 수학, 영어, 중 두 개 영역의 합이 십 등급 이내일 것을 두고 있습니다. 수성대는 정원 외 전형의 전문대졸 전형은 면접 사십, 서류 육십으로, 특성화고졸 재직자 전형은 면접 백으로 선발하고요. 그 이외의 전형에서 간호, 방사선, 치위생과는 학생부 육십, 면접 사십, 라이프 융합학부는 학생부 이십, 면접 이십, 서류 육십으로, 그 외 학과는 학생부 삼십, 면접 칠십으로 선발해요. 학생부는 모든 전형에서 교과 성적만 반영하며 면접에서는 인성 및 가치관, 학과 이해도 및 목표의식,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에 대해 살펴보고 있어요. 영남이공대는 일반고 특성화고 전형의 전기자동차, 모델테이너, 글로벌 레저 서비스 학과는 면접 백으로 간호, 치위생, 보건의료, 물리치료, 아이씨티 반도체, 스마트, 이자동차, 건설 시스템, 부사관, 웹툰, 메타버스 애니메이션 학과는 학생부 칠십, 면접 삼십으로, 나머지 학과는 학생부 사십, 면접 육십으로 선발해요. 대학 자체 평생학습자 자기추천 전형은 면접 백으로, 농어촌 저소득층의 전형에 전기자동차, 모델테이너, 글로벌 레저서비스학과 역시 면접 백으로, 간호, 치위생, 보건의료, 물리치료, 아이씨티 반도체 스마트 이자동차, 건설 시스템, 부사관, 웹툰, 메타버스 애니메이션 학과는 학생부 칠십, 면접 삼십으로, 나머지 학과는 학생부 사십, 면접 육십으로 선발합니다. 영진전문대에서는 일반 고교과, 특성화 고교과 전형 및 평생학습, 선취업, 대학 자체 전형은 학생부 백으로 학생을 선발하고요. 면접 전형의 경우 만화 애니메이션과는 면접 사십, 실기 육십으로, 나머지 학과는 학생부 사십, 면접 육십으로 선발해요. 또한 입도 선매 전형은 면접 육십, 서류 사십으로, 연계교육협약 전형은 서류 백으로 학생을 선발하고요. 일반고 교과 전형의 간호학과의 경우 두 개 영역의 등급 합이 팔 등급 이내일 것을 수능 최저 학력 기준으로 두고 있습니다.
이어 대경대는 일반, 일반고, 특성화고, 농어촌, 저소득층 전형에서 간호학과, 경찰탐정과, 안경광학과, 임상병리학과는 학생부 칠십, 면접 삼십으로, 모델, 실용댄스, 연극영화과는 학생부 삼십, 실기 칠십으로, 그 외 학과는 학생부 삼십, 면접 칠십으로 학생을 선발하는데요. 대학 자체 전문대졸 이상 졸업자, 만학도 및 성인 재직자, 재외국민 및 외국인 전형에서 간호학과와 동물보건과를 제외한 나머지 학과는 면접과 실기 백으로 선발을 해요. 또한 장애인 등 대상자 전형은 면접 백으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영남 외국어대는 전체 전형의 간호학과와 치위생과는 일, 이 학년 석차 등급과 이수 단위가 있는 전 교과 학생부 백으로, 나머지 학과는 면접 백으로 학생을 선발하는데요. 면접에서는 인성 및 가치관, 그리고 학과 이해도 및 목표의식에 대해 살펴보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호산대를 살펴볼게요. 간호학과는 학생부 백으로, 특수직업 재활학과와 만학도 및 성인 재직자, 재외국민 및 외국인, 북한 이탈주민, 순수 외국인 전형은 면접 백으로 선발을 하게 돼요. 전문대졸 이상 졸업자 전형의 방사선과, 물리치료학과는 면접 사십, 서류 육십, 그 외의 학과는 서류 백으로 선발을 하고요. 나머지 전형의 그 외 학과에서는 학생부 육십, 면접 사십으로 선발을 합니다. 서류는 전적 대학의 성적을 의미하며 면접에서는 인성 및 가치관과 학과 이해도, 그리고 목표의식, 아울러 문제 해결 능력을 살펴보고 있어요. 이어서 전문대학 지원 전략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대구, 경북, 경산 지역의 수시 모집에서 학생부 교과 반영 학기수를 살펴보면 호산대는 이 학년에서 삼 학년 일 학기까지의 세 개 학기에 대해 학기별 국어, 수학, 영어 세 과목과 과학, 사회 중 한 과목을 택해 네 과목의 성적을 반영해요. 수성대와 영남 외국어대는 일 학년에서 이 학년 네 개 학기의 석차 등급과 이수 단위가 있는 과목의 성적만 반영하고요. 계명문화대, 대구공업대, 대구과학대, 대구보건대, 대경대, 영남이공대, 영진전문대 등 일곱 개 대학은 일 학년에서 삼 학년 일 학기까지의 다섯 개 학기의 석차 등급과 이수 단위가 있는 과목의 성적을 반영하고 있어요. 이어서 대구 지역의 수시 모집에서 학생부 반영 교과 범위를 정리해보면은요. 호산대는 국어, 수학, 영어 세 과목과 과학, 사회 중 한 과목을 택해 네 과목의 성적을 반영하고요. 나머지 아홉 개 대학, 즉 계명문화대, 대구공업대, 대구과학대, 대구보건대, 대경대, 수성대, 영남외국어대, 영남이공대, 영진전문대는 석차 등급과 이수 단위가 표기된 전 과목을 반영해요. 대구, 경북, 경산 지역에는 수시 모집에서 진로 선택 과목을 교과 성적에 반영하는 곳이 없고요. 전국적으로 진로 선택 과목을 반영하는 곳은 삼십 개 대학이어서 그 영향력은 크지 않습니다.
대체로 보건계열에서 수능 및 학생부의 최저 학력 기준을 두는 곳이 많은데요. 우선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알아보면 계명문화대의 간호학과는 영어를 사 등급 이내, 대구과학대의 간호학과는 수능 상위 두 개 영역 등급 합이 십 등급 이내, 대구보건대는 국어, 수학, 영어 가운데 두 개 등급 합이 십 등급 이내, 영남이공대의 간호학과는 영어를 포함해 국어, 수학 중 하나의 등급 합이 팔 등급 이내, 물리치료과는 두 개 영역의 등급 합이 십일 등급 이내, 영진전문대의 간호학과는 두 개 영역의 등급 합이 십 등급 이내일 것을 최저 학력 기준으로 두고 있습니다. 또한 영남이공대의 스마트 융합 기계계열은 학생부 평균 등급이 칠 등급 이내일 것을 학생부 최저 학력 기준으로 두고 있어요. 이어서 전문대학교 지원 전략 팁을 소개해드릴게요. 첫째, 합격선을 의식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지원하라고 말하고 싶은데요. 수시, 정시의 횟수 제한 없이 복수 지원이 가능하기 때문에 추가 합격의 기회가 열려 있고요. 교과 성적이 낮은 학생이라면 면접 및 실기 전형에 적극 관심을 가져보세요. 둘째, 수시 일 차는 안정적으로 지원해보고 이 차는 도전적으로 지원, 그리고 정시 이후 자율 모집에도 관심을 가져보세요. 수시 일 차에 합격해도 수시 이 차에 지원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자율 모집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육일 이후 관심대학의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셋째, 전문대학은 인문, 자연, 예체능 계열 구분 없이 모집하므로 흥미와 적성에 맞는 전공을 탐색해서 지원해보세요. 넷째, 전문대학의 수업 연한은 학과별로 이, 삼, 사 년제가 있으므로 전공별 수업 연한을 확인해보고 지원하길 바랄게요. 이 삼 년제도 학사학위, 전공 과정에서 학사학위 취득이 가능하고요. 간호학과는 사 년제이고 공학, 보건, 유아교육은 대부분 삼 년제입니다. 다섯째, 대학에 따라서 일반고 학생을 특별 전형으로 선발하는 경우가 있으므로 전형 방법을 고려해 지원하시기 바랄게요. 또한 대학 자체 기준으로 선발하는 전형도 있으니 고려해보길 추천드려요. 지금부터는 전공별 개설대학을 안내해드릴게요. 먼저 간호보건계열입니다. 해당 전공은 간호학과, 보건행정, 응급구조, 작업치료, 치기공, 치위생, 물리치료, 방사선과 등이 있는데요. 대학별로 다양한 학과가 개설되어 있으며 간호학과는 계명문화대, 대구과학대, 대구보건대, 대경대, 수성대, 영남이공대, 영진전문대, 영남외국어대, 호산대에 개설되어 있어요. 이어 언어, 수어, 인문 일반 계열입니다. 계명문화대는 한국어 문학과가, 영남외국어대에는 관광 일본어과, 호산대에는 글로벌 융합학부가 있어요.
관광, 항공, 호텔 계열의 전공은 계명문화대에서는 항공여행서비스과, 해외서비스 경영과, 호텔 관광서비스과, 영남이공대에는 항공, 호텔, 카지노 계열, 호텔, 항공, 서비스 전공, 여행, 항공 마스터과가 있으며 영진전문대에는 호텔 항공 관광과, 글로벌 문화관광과, 대경대에는 호텔 크루즈 학부가 개설되어 있어요. 또한 사회복지 상담 계열의 학과는 사회복지 상담과, 사회복지과, 평생학습 상담과 등이 있고요. 계명문화대, 대구공업대, 대구과학대, 대구보건대, 수성대, 영남이공대, 영진전문대, 대경대, 영남외국어대, 호산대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행정, 사회 일반 계열은 경찰행정과, 부사관과, 군사학과 등이 있으며 계명문화대, 대구과학대, 영남이공대, 영진전문대, 대경대에 다양한 학과들이 설치되어 있어요. 또한 경영, 유통물류, 비서계열의 학과로는 회계정보과, 부동산과, 경영회계계열 등이 있습니다. 계명문화대, 대구공업대, 대구과학대, 영남이공대 등의 이들 학과들이 다양하게 설치되어 있는데요. 교육, 보육계열의 전공은 유아교육과, 청소년 교육지도과 등이 있으며 계명문화대, 대구공업대, 대구과학대, 대구보건대, 수성대, 영진전문대 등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농축산, 애완, 식품조리 계열의 전공학과는 반려동물과, 식품영양학과, 제과제빵과, 외식창업과, 호텔 외식조리, 약선 영양조리과 등이 있는데요. 다양한 학과 이름만큼이나 모든 대구 지역 대학에는 골고루 설치되어 있으며 약선 영양조리과는 영남외국어대, 호산대, 반려동물 보건은 계명문화대, 대구보건대, 대경대, 영남이공대, 영진전문대에 설치되어 있어요. 식품조리와 관련된 전공은 계명문화대, 대구공업대, 대구과학대, 대구보건대, 수성대, 영남이공대, 영진전문대, 대경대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건축, 설비, 토목, 조경계열 학과는 건축학과, 인테리어, 토목조경, 소방환경, 실내장식과 등이 있으며 계명문화대, 대구공업대, 대구과학대, 영남이공대, 영진전문대, 호산대에 설치되어 있어요. 운송, 기계, 전기, 전자계열은 기계, 드론, 디지털 전자, 신재생에너지, 자동차, 모빌리티 관련 학과들이 있고요. 계명문화대, 대구공업대, 수성대, 영남이공대, 영진전문대, 영남외국어대, 호산대에 다양한 학과들이 개설되어 있어요. 반도체, 인공지능, 컴퓨터, 통신, 정보 보안 계열의 전공학과는 컴퓨터, 스마트 아이티, 반도체 전자, 빅데이터, 소프트웨어 융합, 사이버 보안과 등이 있으며 계명문화대, 대구공업대, 대구과학대, 수성대, 영남이공대, 영진전문대에 관련 학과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재료 쓰리디, 화공생명, 환경안전, 의료장비 계열의 전공은 의료기기과, 소방환경안전과, 화장품 화공계열 학과들이 있으며 계명문화대, 대구보건대, 영남이공대에 개설되어 있어요. 뷰티 헤어, 실용음악, 미술, 디자인, 체육, 공연 계열의 학과는 디자인, 시각 디자인, 애니메이션, 패션 디자인, 헤어 디자인, 메이크업 디자인, 공연예술, 생활체육, 방송 영상 제작, 뷰티 코디네이션, 웹툰 웹소설, 컨텐츠 디자인, 모델과, 분장예술과, 뷰티 스마트 케어과 등으로 분류할 수 있고요. 계명문화대, 대구공업대, 대구과학대, 대구보건대, 수성대, 영남이공대, 영진전문대, 대경대, 호산대의 여러 다양한 학과의 이름으로 설치되어 있어요. 다음은 보건계열의 이천이십삼 학년도 입시 결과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간호학과예요. 일반 전형의 경쟁률은 수시 일 차의 경우 육 점 오 대 일에서 오십오 대 일까지 분포되며 수시 이 차에서는 오 점 일 대 일에서 칠십사 대 일을 보였는데요. 학교마다 차이는 있지만 등급의 최저점은 사 점 영에서 구 점 영이며 평균 등급은 삼 점 육에서 육 점 육이었습니다. 특별전형의 일반고 전형의 경우 최저점은 이 점 팔에서 칠 점 삼의 분포를, 등급 평균은 이 점 사에서 육 점 오를 보였고요. 특별전형의 특성화고 전형은 최저점은 일 점 팔에서 팔 점 칠, 등급 평균은 일 점 오에서 칠 점 일의 분포를 나타냈습니다. 물리치료과가 개설된 네 개 대학의 입시 결과를 살펴보면 일반고 전형의 경쟁률은 육 점 오 대 일에서 칠십일 대 일, 특성화고 전형은 십이 점 오 대 일에서 백이십구 점 오 대 일의 결과를 보였는데요. 일반고 전형은 등급의 최저점은 사 점 육에서 칠 점 영 사이에 분포되어 있으며 평균 등급은 사 점 영에서 칠 점 영 사이에 위치하고 있어요. 특성화고 전형의 경우 등급의 최저점은 이 점 이에서 칠 점 삼 사이에 위치했고 등급의 평균은 이 점 일에서 오 점 칠 사이의 분포를 보였습니다. 치위생과의 입시 결과를 살펴보면 일반 전형은 구 점 칠에서 십칠 점 삼을, 일반고 전형의 경쟁률은 육 점 영에서 삼십구 점 이 대 일, 특성화고 전형의 경우 칠 점 일에서 사십육 점 영 대 일을 보였고요. 일반고 전형 등급의 최저점은 삼 점 이에서 팔 점 영을, 등급 평균은 이 점 삼에서 오 점 육을 나타냈어요. 일반고 전형 등급의 최저점은 오 점 일에서 구 점 영의 분포를, 평균 등급은 사 점 삼에서 칠 점 육의 분포를 나타냈습니다. 특성화고 전형 등급의 최저점은 이 점 사에서 팔 점 오를, 등급 평균은 이 점 영에서 오 점 삼을 보였어요.
작업치료과의 경우 경쟁률은 일반고 전형의 경우 사 점 사 대 일에서 이십일 점 오를, 특성화고 전형의 경우 십 점 삼 대 일에서 십삼 점 영 대 일을 나타냈습니다. 등급의 최저점은 일반고의 경우 팔 점 이에서 팔 점 칠, 특성화고의 경우 육 점 오에서 칠 점 육, 평균 등급의 경우 일반고는 오 점 구에서 육 점 삼, 특성화고는 육 점 오에서 칠 점 육을 보였어요. 계명문화대의 치위생과, 작업치료과는 이천이십사 학년도 신설학과로 전년도 입시 결과가 없습니다. 방사선과의 입시 결과를 살펴볼게요. 일반 전형의 경쟁률은 삼 점 구에서 이십구 점 영 대 일, 일반고 전형의 경쟁률은 삼 점 영에서 십구 점 오 대 일, 특성화고 전형의 경우 육 점 영에서 사십이 점 오 대 일을 보였는데요. 등급의 최저점은 일반 전형에서 칠 점 육에서 팔 점 칠, 일반고 전형에서 삼 점 사에서 칠 점 팔의 분포를, 특성화고 전형에서 삼 점 사에서 칠 점 팔의 분포를 나타냈어요. 평균 등급은 일반 전형에서 사 점 팔에서 칠 점 오를, 일반고 전형에서 사 점 육에서 육 점 칠, 특성화고 전형의 등급 평균은 이 점 구에서 오 점 삼을 보였습니다. 보건행정과의 입시 결과를 살펴보면 일반 전형의 경쟁률은 사 점 영에서 사 점 사 대 일, 일반고 전형의 경쟁률은 일 점 일에서 사십일 점 오 대 일, 특성화고 전형의 경우 영 점 삼에서 이십육 점 영 대 일을 보였고요. 등급의 최저점은 일반 전형에서 팔 점 영에서 팔 점 이, 일반고 전형에서 칠 점 영에서 구 점 영의 분포를, 특성화고 전형에서 오 점 팔에서 팔 점 오의 분포를 나타냈습니다. 평균 등급은 일반 전형에서 오 점 칠에서 육 점 영을, 일반고 전형에서 육 점 영에서 칠 점 구, 특성화고 전형의 등급 평균은 사 점 육에서 육 점 삼을 보였어요. 이어서 대구, 경북, 경산 지역 전문대학의 취업 특성화 프로그램에 대해 안내해 드릴게요. 계명문화대는 취창업지원센터 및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에서 진로 취업지원 프로그램과 글로벌 취업 프로그램으로 글로벌 현장학습, 해외 현지 연수, K-무브스쿨, 해외 취업 연수, 일본 해외 취업 캠프를 운영하는데요. 대구과학대에서는 쓰리에스 취창업 혁신 역량 강화 교육 프로그램, 링크 삼 점 영 사업, 글로벌 현장 학습 사업을, 대구보건대에서는 맞춤형 취업 역량 강화 프로그램, 융합 역량 강화 자격증 완전 정복, 취업 경진대회, 취업 캠프, 취업 토탈 패키지, 해외 연수 프로그램, 해외 실습 및 취업 프로그램을 취업 특성화 프로그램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성대는 해외 어학연수, 해외 인턴십, 해외 현장 실습과 영남이공대에서는 사전 취업 준비 프로그램, 취업 능력 개발 프로그램, 취업 심화 프로그램, 전문대학 글로벌 현장 학습을 통해 학교만의 차별화를 꾀하고 있고요. 영진전문대에서는 영진 글로벌데이, 해외 취업 박람회, 글로벌 현장학습, 대구시 대학생 해외 인턴 사업, K무브스쿨 청해진 대학을, 대경대는 Go Global 프로그램, 해외 유수의 파트너 대학과 교환학생 프로그램을 운영해 취업 특성화를 추구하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영남 외국어대에서는 일본 기업 취업 특성화반과 일본 현지 인턴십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학생들의 취업을 돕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모집 대구 경북 경산 지역 입학정보에 대해 안내해드렸어요. 그리고 전국모아 모바일 앱에서 입학정보 동영상과 지원 가능 대학 예측하기 탐색이 가능하니까요. 전문대학 교육협의회에서 발간한 다양한 입시 자료를 바탕으로 지원 전략을 수립하시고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